서비스 이용 전 고객 확인 등록은 필수! 고객 확인 제도란 금융기관 등이 제공하는 상품 및 서비스가 자금 세탁 등의 불법 행위에 이용되지 않도록 고객에 대해 합당한 주의를 기울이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빗썸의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선 고객 확인을 앱에서만 진행해야 해요. 먼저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과 본인 명의 은행 계좌를 준비해주세요. 고객 확인을 위해선 휴대폰 본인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제 신분증을 준비해주세요. 진위 여부를 위한 신분증을 촬영해주세요. 촬영된 신분증과 앱에 자동으로 등록된 내용을 확인해주세요. 거주지 주소 및 추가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이때 여권과 동일한 영문 성명으로 입력해주세요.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사전에 준비된 본인 명의의 계좌를 입력해주세요. 계좌 입금 내역을 확인하고 입금자명에 표시된 단어를 입력해주세요. 고객 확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빗썸에서 가상자산 거래 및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넘버원 가상자산 플랫폼 빗썸.